2025 사진촬영지원사업 오늘도 나답게 자립생활하다는 자립생활을 하고 있거나 자립생활을 준비 중인 장애인 당사자와 함께 나에게 중요한 것을 찾고 나의 삶과 개성을 담아 사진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베뉴 스튜디오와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준비 과정부터 촬영 현장까지 함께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볼까요? 9월 26일 참여자분들이 모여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진 촬영 지원 사업 오나다 목적과 사진 촬영 일정을 알아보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 음식, 장소, 활동 등을 찾아보면서 나에 대해 이해하고 나만의 컨셉을 찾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0월 16일과 24일 베뉴 스튜디오에서 나만의 컨셉으로 사진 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통해 정한 컨셉으로 참여자분들이 옷부터 소품까지 직접 준비해주셔서 각자의 개성이 들어간 특별한 사진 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
유진님, 오늘 사진 찍으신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좋으세요? 유진님, 혹시 유진님한테는 자립생활, 그러니까 혼자 사시는 거 지금 자립생활 하시고 계시잖아요. 그 의미가 어떠세요? 자립생활 하시면서 유진님이 하시고 싶었던 일, 막 이런 게 있으세요? 혹시 어떤 건지 약간 그냥 표현을 해주실 수 있으세요? 노트북? 혼자 지금 노트북 보시는 거? 오늘 사진 촬영 진행하셨는데 혹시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사진 찍었을 때 재밌었다, 아니면 기대된다, 결과물이 나왔을 때 기대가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혹시 그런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면.
오늘 사진을 재밌게 찍었어요.
아, 진짜요? 결과물 아까 좀 1차 수정본 보셨는데 괜찮으셨어요?
보정을 해줘서 좋았어요.
지금 현경님은 자립생활 준비 중이시잖아요.
네.
혹시 자립생활을 하기 시작하게 되신다면 이건 꼭 해봐야겠다라고 했던 게 있었는지.
또 친구들이랑 초대해서 음식 시켜 먹었으면 좋겠어요.
야구선수가 된 것 같아 너무 좋았고 얼른 집에다가 꾸미고 싶어요. 진짜 화가가 된 것 같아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 복지카드 사진이 3살 때인데 이번에 찍은 사진으로 바꾸고 싶어요. 지금 시집 출간 준비 중인데 표지에 넣을 사진으로 쓰고 싶어요. 자립생활을 위한 발걸음, 그 모든 순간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